이공이삼 학년도 십일월 고이 전국연합학력평가 수학영역 제이십 번. 자, 함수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육의 완전제곱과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양수인 것만 볼 겁니다. 지티를 다음과 같이 정의했다. 자, 영, 영과 t, 에프티. 이건 두 점을 지나가는 직선의 기울기와, 그치? 그 다음에 에프엑스 위에 있는 점 k, 에프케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같아지는 그랬어. 역시 k도 양수. 그 k의 개수가 한 개면 답은 그냥 k를 지티라고 할 거고, k가 두 개가 돼. 접선의 기울기랑, 아, 같은 접선 기울기가 같은 접점이 두 개 나오게 되면 그 중에 작은 거를 지티라고 하겠다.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죠? 그러니까 t분의 에프티 영은 빼나 마나니까 이거랑 에프프라임 케이가 같아지는 거를 찾겠다 그런 뜻인 거지. 자, 예쁘게 식을 한번 정리해가지고 어, 하나씩 한번 살펴보는 걸로. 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일, 그래프 그리기 좋게 아주 인수분해가 돼 있죠? 육의 완전 제곱. 전개하게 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요거 마이너스 백육십육이니까 십일 엑스제곱 플러스 삼십육, 마육, 마육이니까 이십사 엑스 플러스 삼십육 되겠다. 그러면 미분하니까 에프프라임 엑스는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 요거 인수분해 되죠? 어떻게? 삼 엑스, 사 엑스, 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마이너스 사 되는 거 괜찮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기역에서는 뭐라 그랬어? 에프프라임 영은 이십사니 정답이네요. 그 다음에 니은 같은 경우는 지육 그랬으니까 t가 얼마라는 거야? 육이라는 얘기죠. 원래 지티 그랬으니까. 맞죠? 어, 지티였습니다. 지티. 기억하세요. 그러니까 t가 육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t분의 어, 근데 우리가 이거 하기 전에 잠깐만 내가 여기다가 에프엑스 그래프 그리면 마이너스 일에서 뚫고 육에서 퉁치고 올라간단 말이야. 오, 그러면 지육이라고 하는 것은, 아, 지육이라고 하는 것은 t가 육일 때니까 지금 육분의, 그치? 얼마? 에프티인데 에프티가 영이야. 육, 영이었으니까. 오, 그런데 얘가 누구랑 같아진 거야? 에프프라임 티 그랬어. 에프프라임 케이. 그러면 오, 삼 케이 마사. <laughs> 여기는 케이 마육 그랬으니까 그, 그러면 K 값이 지금 몇 개 나오는 거야? 사실 기울기가 영 나오는 거니까, 그치? 두 개인데, 그치? 이거 하나는 육인 거니까 K 값은 얼마로? 삼분의 사로 우리가 확정을 짓겠죠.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지육은 삼분의 사가 되겠다. 괜찮나요? 자, 그 다음에 지티의 치역의 원소가 아닌 모든 자연수, 뭐 치역의 원소가 아닌 그랬으니까 우리는 치역의, 치역을 찾아서 나머지를 제외하면 되는 거지. 그쵸? 어, 자, 그렇다면 디귿을 위해서 어디 그래프를 한번 다시 그려볼까요? 조금 예쁘게. 음. 잘 그려봐야 될 텐데. 음, 자, 삐뚤어졌다. 항상 삐뚤어집니다. 그러면 고개를 삐딱하게 하는 걸로. 오케이.
자, 뭐 이렇게 어. 잘 그려질지. 오케이. 여기 지금 얼마가 될 거냐면 육이 될 거고요. 아, 여기를 약간 과장해서 그려야 되겠다. 왜냐면 어차피 접선을 그릴 거니까 <laughs> 약간 뚱뚱하게 그려야 예쁘게 그림이 나오겠지? 뭐 이렇게. 오. 자, 그러면 여기에 y축이 이렇게 하나 지나갈 거고요. 영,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아까 얼마였죠? 삼분의 사 되는 거 봤죠, 우리? 그 다음에 자, 우리가 아까 f prime 영이 이십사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오, 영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얼마냐면요. 우리가 영보다 큰 쪽만 볼 거니까, 그치? 영일 때 접선의 기울기를 찾아내는 게 중요하겠지. 그러면 요거 기울기 지금 얼마라고요? 이십사라고요. 내가 요거를 그램을 조금 작게 줄이겠습니다. <laughs> 되려나? <laughs> 아, 저 위까지 다, 다 포함돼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뭐 이렇게 가는 걸로 갑시다. 아, 이거를 복사 하나 해야 되겠다. 하나 복사. 아, 그렇지. 이거를 복사해가지고, 그치. 얘를 지우지. 이렇게 지운 다음에, 짜잔. 니은을 지우려고. 이렇게 붙여놓고 다시 니은을 지우면 예뻐지겠다. 오케이. 그리고 나는 이 그래프를 살짝 줄이겠다. 너무 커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끝. 아주 마음에 들었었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을 때, 자, 이제 문제는, 그치, 얘랑 같은 기울기를 갖는 애가 어디에 하나 존재할 거야? 그치, 여기 하나 존재하겠지, 이렇게. 괜찮습니까? 어, 어, 기울기가 이십사가 되는, 음, 또 다른 접점을 하나 찾으려고. 오, 그럼 요 접점이 얼마냐면요. 아, f prime k 있죠? 네, 그러면 삼. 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사가, 어, 기울기가 이십사가 되는 거, 그럼 얼마야? x는 영이거나 삼분의 이십이니까 영에서 접선하고 같은 기울기를 갖는 애가 삼분의 이십이, 칠 점 엑스엑스니까 육보다 조금 큰 거 맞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누가 언제, 음, 요거일 때. 지금 우리가 찾고 있는 애가 누구냐? 아이고, 조금만 여기서 이렇게 그릴게요. 자, 얘가 지금 누구냐면요. 얘도 기울기가 이십이, 아, 이십사가 될 건데, 얘는, 그치, 영 콤마 영과 에프티, 에프티하고 만나는 그 점을 지금 찾으려고. 괜찮죠? 지금 요 상황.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어디 보자. 누구랑 누가 같아져야 되는 거야? 이번에는. 그치, t분의 에프티죠. t분의, 자, 아까 삼 차 전개한 거가 t세제곱 마이너스 십일 티제곱 플러스 이십사 티 플러스 삼십육.
와우, 외워졌네. 이십사. 그러면 자, t 곱해주면 이십사 요렇게 없어질 거거든요. 괜찮죠? 그러면 어디 인수분해 먼저 일, 마 십일, 영, 삼십육을 인수분해 했더니 얼마로 되느냐? 이, 일, 이, 마구, 마구, 마 십팔, 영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니까 지금 여기 t는 얼마이거나 이거나 요거 영 차, 일 차, 이 차니까 근의 공식 들어갑니다. 이분의 구, 풀마 플러스만 가능하지 양수니까 그러면 구, 구, 팔십일, 칠십이 둘이 더하니까 백오십삼, 백오십삼은 구 곱하기 구, 일, 구, 구, 칠, 육십삼인 거죠. 그러면 삼 루트 십칠 되는 거 괜찮습니까? 암산한 것처럼 요건 쓱 지워놓읍시다. 자, 그랬을 때 지금 내가 찾은 게 그러니까 누구냐면 요 점의 x좌표가 이였던 거고 이 점의 x좌표가 지금 얼마였던 거야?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십칠이었다 그 말인 거지. 와우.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거의 다 찾은 것 같은데요. 요 그림이 필요할 것 같으니까 저 위로 복사해서 뜯어갑시다. 여기다 다시 하나 그려놓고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잘 우리가 뭘 찾아야 되는 거야. 그치? 지티의 치역을 찾아야 되는 상황인 거라고. 괜찮습니까? 그럼 지티의 치역을 어떻게 찾을 거냐면 t가, 어, 나 t가 가장 먼저 보이는 대로 갈게요. t가 육일 때. t가 육일 때는 지티 아까 삼분의 사였죠. 괜찮습니까? 어, 삼분의, k가 삼분의 사였던 거야. K. 어, 그 K 값이 지티거든요. 지티는 K였으니까, 그치? K가 삼분의 사였다는 거 하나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T가 영부터 이 사이를 움직일 때 봅시다. T가 영과 이, 이까지. 그러면 예를 들어서 T가 뭐 이런, 여기쯤에 있다고 합시다. 이게 T야. 그러면 나는 영에서 이렇게 가게 되겠지. 괜찮습니까? 오, 요, 요 점, 요 점, 영과 이 사이에 있는 어떤 점을 찾아서, 어, 이거, 이거랑 같은 기울기를 가는 거야. 그러니까 영과 이 사이. 어, 그러면 저 위쪽에 있는 애는 t가 누구보다 더 커질 수 있냐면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십칠과 같아질 수 있지. 어차피, 어, 영 지날 때, 이 지날 때, 그 다음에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십삼을 지날 때, 아, 영 지날 때는 아니었죠? 영, 영과 이, 에프티, 에프이, 그 다음에 예, 영, 영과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십칠, F 그거. <laughs> 괜찮죠? 그거일 때 기울기는 얼마인 거야? 지금 이십사인 거야. 요거 기울기 지금 얼마라고요? 그러니까 t분의 에프티 요거 얘는 지금 이십사보다는 어떻게 되는 거야? 그치? 이십사보다 기울기 지금 파란색이 더 크잖아. 이거의 기울기가 이십사보다 큰 상태라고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오, 얘가 이십사보다 지금 큰 상태라고. 무슨 말인지 얘가? 어, 그러면 그때 K값, 얘랑 같은 기울기를 갖는 접점이 어디 있냐고 지금 물어보는 거지. 접점은 지금 자, 파란색과 같은 접점은 어디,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존재할 거라고, 접선이. 이런 거 괜찮습니까? 너무 안 접했나?
이런 식으로 되는 거 괜찮죠? 이 접점. 오, 이런 식으로 계속 존재할 거기 때문에 이 접점이 얘가 이제 누가 되는 거야? 하나밖에 없어. 그러니까 얘가 K면서 곧 얘가 지티가 되는 거지. 괜찮습니까? 그러면 이 상황에서 지금 K는 누구보다 커, 크거나 같은 거냐면 삼분의 이십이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괜찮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K가 이제 누구와 누구 사이? 이하고 육 사이를 움직이거나 또는 육과 어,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십칠 사이를 움직일 수 있죠. 다시 뭐라고요? 이보다 크고 t, 아이고 파란색 t가 이보다는 커지고 육보다는 작거나 또는 육보다는 크고 t가 이분의 구 플러스 삼 루트 십칠 사이를 움직일 때. 오, 그러면 어디 보자. 파란색으로 계속해도 되겠나? 초록색으로 갑시다. 자, 그러면 여, 뭐 이쯤에 어, t가 있다고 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제 움직일 거야. 어, 그러면 이번에는 기울기가 이십사보다는 작아졌지. 어차피 우리 양수만 볼 거기 때문에 그러면 t분의, 음, t분의 에프티가 그치 육일 때가 영이었단 말이야. 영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을 때 이십사보다 작아질 때 그 말하고 같은 얘기죠. 괜찮습니까? 그럼 요때는 지금 기울기 몇 개, 아, 접점이 몇 개 생겨? 두 개 생깁니다. 여기도 하나 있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하나 있고요. 되는 거 괜찮나요? 허, 대박. 그러니까 요렇게 어, 존재할 때 그러면 K 이때는 지티가 누구냐면 케이 원 작은 애란 말이야. 그러니까 작은 애니까 여기에 있는 애라고. 괜찮습니까? 오, 그러니까 저기 있는 누구? 극대값이 되는 순간보다 작은 쪽인 거지. 그러니까 아, 요때 K는 영보다는 크면서 양수니까 삼분의 사보다는 작은 요 범위겠죠. 괜찮습니까? 그리고 우리가 찾은 애는 그치? 여기 삼분의 사는 포함이 될 거고요. 아, 원래 여기는 등호가 없었죠? 오케이. 자, 근데 저기에 있는 육이 들어가면서 이제 등호가 들어가게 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최종적으로 지티는, 자, 지티는 치역이 뭐가 되는 거냐면 K바, K가 영보다는 크고 삼분의 사보다는 작다. 또는, 또는, 아, 삼분의 사보다 작거나 같다가 될 수 있지, 여기서. 그 다음에, 아, 여기서 실수했구나. 여기는 등호가 들어가지네요. 그치? 왜냐면 여기에 이일 때, 그치? 아, 요거일 때는 그 값을 가질 수 있었으니까. 이해가지? 아, 그 다음에, 아, 잠깐만. 이일 때 이십사니까 이십사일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쓸 수 있었겠구나. 맞죠? 네네네네. 그러면 어디 보자. 또 답이 어디 있어? <laughs> K가 그치? 어, 삼분의 이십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이거를 제외한 나머지 자연수 그랬으니까 삼분의 사는 일 점 엑스엑스니까 우리가 찾는 애는 이, 삼, 여긴 칠 점 엑스엑스니까 땡땡땡 어디까지? 칠까지 그랬고 그것들을 전부 다 더해라 그랬으니까 일, 일부터 칠까지 합해서 일 빼면 되는 거니까 칠 곱하기 팔 계산하면 약분하니까 칠, 아이고 칠, 사, 이십팔 빼기 일이니까 답이 얼마야? 이십칠. 그러면 이십칠. 어, 답이 될 수 있네요. 답은 그느드가 답이었다. 어, 너무 어려워. 자, 그 다음 이십일 번 모든 항이 자연수이고 모든 항이 자연수래. 자연수 이런 거 되게 중요하죠. 자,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원의 최대 최소를 구해라. 그러면 에이오가 육십삼이야. 우와. <laughs> 앞에 있는 거 두 개를 곱해가지고 홀수인지 짝수인지에 따라서 답을 써라. 홀, 홀. 요 홀수라는 거는 그냥 홀, 홀인 경우밖에 없잖아. 맞죠? 오, 홀, 홀인 경우는 두 개를 더하고 짝, 홀, 이거는 홀짝도 되고 짝짝, 아, 짝짝도 되고 짝홀도 되고, 그치? 음, 짝홀 뭐 상관없죠. 어, 그 다음에 짝짝, 짝짝 됩니까? 근데 짝 더하기 짝, 아, 오십삼은 차요. <laughs> 출발해봅시다. 뭐 원래는 짝짝도 되는 거니까. 아, 근데 답이 홀수는 절대 안 나오겠네, 이거는. 그치? 어, 무슨 얘기냐면 지금 에이오가 육십삼인데 육십삼을 내가 뭐라고 쓸 거냐면 에이사 더하기 에이삼 이렇게 쓸 건지 거기에 빼기 이를 할 건지가 지금 중요한데 둘 다 홀, 홀이라고 생각하면 홀수 더하기 홀수는 지금 짝수니까 요런 말이 안 돼. 그러니까 홀 둘 중에 하나는 홀, 홀 더하기 짝을 해야 홀수가 나올 거 아니야. 요 상황 괜찮습니까? 오, 그렇구나. 그러니까 짝짝은 안 되는구나. <laughs> 괜찮죠? 오케이. 자, 그렇다면 어, 봐봐. 어, 이거는 그러면 이제 에이사하고 에이삼이 홀수인지 짝수인지를 모르네. 그치? 어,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에이사라고 하는 것은 아무튼지 간에 두 개가 홀짝이든지 짝홀이든지 이렇게 나올 거야. 에이사는 그 다음에 이제 에이삼 더하기 에이투 뭐 이렇게 해서 거기다 이를 뺄 건지 안 뺄 건지를 쓸 건데 에이사가 지금 홀수야. 홀수일 때는 무조건 홀짝이네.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근데 내가 지금 에이삼을 짝으로 잡아놨기 때문에 이때 에이투는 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되는 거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에이삼은 이렇게 시작을 할 건데 에이삼은 이제 에이투에다가 에이원을 더하고 이를 뺄 건지 안 뺄 건지인데 에이삼이 지금 짝수란 말이야. 어, 짝수는 홀, 홀 더했을 때만 짝수인 거잖아. 오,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다. 아, 물론 둘 중에 하나가 홀수니까 그렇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아까 이거 여기 첫 번째라면 자, 두 번째 뭐가 있어 또 에이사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에이삼 더하기 에이투라고 쓸 수 있는데 얘가 짝수일 때, 그치? 그럴 수도 있잖아. 짝홀일 수도 있는 거니까. 홀짝도 있지만 여기 짝홀도 있는 거니까. 그럼 짝홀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가 짝이고 여기가 홀이었어. 그러면 짝수 나오려니까 당연히 에이투는 뭐가 될 수밖에 없어? 홀이 될 수밖에 없죠. 자, 또 에이쓰리 갑니다. 에이쓰리는 에이투 더하기 에이원에다가 어, 갈 건데, 어, 자, 여기는 중요한 게, 아, 잠깐만. 아까 A 요거 홀수일 때는 요거 마이너스 이였구나. 맞죠? <laughs> 네. 곱해서 짝수니까. 자, 그 다음에, 어, 이, 이제 얘가 홀수야. 근데 에이투가 또 홀수야. 그러면 홀수 나오려니까 하나는 짝수여야 되는 거잖아. 그럼 곱해가지고 뭐가 됐어? 짝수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이 해야 되는 거지. 이 상황 괜찮습니까? 와우. 자, 그러면 이제 홀짝으로 다 만들어 놨으니까 에이원이 예를 들어서 홀수 이엑스 마이너스 일, 에이투는 홀수 이와이 마이너스 일, 에이쓰리는 짝수 이지, 에이포는 홀수 이 오메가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써놓고 한번 가봅시다. 자, 그렇다면 아, 에이 삼부터 에이 오가 될 때까지 에이 오가 육십삼이니까 그거를 위해서 한번 가볼게요. <laughs> 너무 어려워. 자, 잠깐 조심해야 돼. A, 내가 누구부터 갈 수 있, 에이 쓰리부터 갈 수 있죠. 에이 쓰리는, 에이 쓰리는 에이 원하고 에이 투를 더해라 그랬으니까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마이너스 이 짝수 맞죠? 에이 사라고 하는 것은 에이 삼하고 에이 투를 더해. 에이 삼하고 에이 투, 저 위에는 이와이 더합니다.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이인데 거기다가 아, 마이너스 일 한 번 더해. 어, 근데 마이너스 일도 있었어. 에이 투가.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되겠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에이 오라고 하는 것은 에이 오는 다시 에이 오가 홀수니까, 그치? 어, 에이 오는 에이 사하고 에이 삼을, 잠깐만, 에이 오를 안 썼네. 아, 저 위에 있구나. 홀, 에이 사하고 에이 삼 더해서 이를 빼라 그랬어. 그럼 이거 두 개 더한 다음에 이 또 빼니까 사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값이 얼마라고요? 육십삼이라고요. 되는 거 괜찮죠? 자, 넘기면 칠십이니까 이로 약분하면 이 엑스 플러스 삼 와이는 칠십이니까 이로 약분하면 삼십육 되는 거 괜찮습니까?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지금 에이 원인데 에이 원이 <laughs> 이엑스 빼기 일이니까 내가 여기를 이엑스 빼기 일이라고 써놓고 이거 지금 에이 원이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삼 와이 있고 여기 똑같이 빼면 삼십오 되는 거 괜찮죠? 그래서 그냥 바로 찾아버리려고. 그러면 여기는 어차피 삼의 배수밖에 못 오니까 이거 삼십 되면 이게 삼십오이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홀수, 어, 왼쪽은 홀수고 오른쪽은 지금 짝수인 거 아니야. 그쵸? 오, 그러면 삼십오를 만듭시다. 오 더하기 삼십 되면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이건 이제 삼십이니까 여기서 육을 빼야 되겠다. 그래야 홀수 되는 거잖아. 맞죠? 오, 그럼 여기 이십사야. 그럼 여기는 얼마 되면 되는 거야? 십일 되면 되는 거죠. 오, x를 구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엑스 빼기 일을 바로 구하고 있어. 이엑스 빼기 일이 에이 원이니까. 이해가지? 그다음에 여기서 다시 육을 빼게 되면 얼마야? 십팔 되는 거 맞습니까? 그럼 여기는 십칠 되는 거 맞죠? 오케이. 자, 여기는 육 빼니까 십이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얼마야? 어, 이십삼 되는 거 맞습니까? 오케이. 자, 그 다음 육 되는 거 맞아? 그러면 여기는 이십구 되는 것까지 괜찮죠? 영은 될 수 없으니까 자연수였어. 모든 항이 자연수였으니까. 그러니까 요것들이 지금 전부 다 누가 되는 거냐면 에이 원 되는 겁니다. 괜찮죠? 자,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만 더 하면 되는 거니까. <laughs> 에이 원이 이번에는 짝수 이엑스. 자, 그 다음에 에이 투는 홀수 이와이 마이너스 일. 에이 쓰리는 얘네 둘이 더해서 이 빼는 거니까 더해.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빼기 이니까 마이너스 삼. 에이 사는 에이 사는 아까 에이 투랑 에이 쓰리를 더하기만 하면 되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마이너스 사. 오케이. 에이 오라고 하는 것은 아, 끝났구나. 에이 오는 처음에 써놨던 거니까 에이 오는 지금 이걸로 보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또 똑같이 갑니다. 에이 쓰리, 아, A, 아이고.
밑에 거를 미리 계산해버렸네. 여기다 써놔야겠다. <laughs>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 맞아? <laughs> 아니, 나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막. <laughs> 에이쓰리는 홀수니까 이지 마이너스 일, 에이포는 짝수니까 이 오메가. 자, 에이쓰리부터 다시 갑니다. 에이쓰리는 에이투랑 에이원 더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엑스 더하기 이와이 빼기 삼, 맞죠? 그 다음에 에이포는요? 에이포는 에이투, 에이쓰리를 더하기만 하면 된대. 그러면 여기다 이와이 빼기 일 더하니까 이엑스 플러스 사와이 빼기 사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에이오는 아까 에이삼, 에이사 더해서 이 빼라 그랬어. 이거 두 개 더하면 사엑스 플러스 육와이 빼기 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이 답이 또 육십삼. 어? 그러면 똑같네. 이엑스 플러스 삼와이는 칠십이니까 삼십육. 어? 근데 이번에는 이 상태로가 그냥, 그치, 에이원이 이엑스니까 짝수잖아. 어, 뭐야. 그러면 왼쪽이 짝수니까 삼의 배수에다도 어, 짝수만 되는 걸로 가면 되겠네. 뭐야? 그냥 가면 되는 거 아닌가? 그치? 짝수만 가능한 거니까 일은 안 돼. 이가 되는 거잖아. 그쵸? 어, 그럼 여기는 홀수만 들어갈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 육 되는 거 괜찮죠? 일은 안 돼. 이면 그치, 삼십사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이는 사, 써 삼십이도 안 되잖아. 삼이 육 되면 삼십이니까 되는 거죠. 괜찮습니까? 오, 그리고 나서 그러면 이제 삼의 배수에 삼십 커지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 이, 삼은 육이었지. 그 다음에 이, 육, 이, 육, 십이. 그 다음에는 십팔, 육십 커지면 되는 거잖아. 육십 커지면, 왜냐면 여기가 이하고 여기가 삼이니까. 그치? 최종배수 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사, 그 다음에 삼십. 어디 봐? 육일 때는 여기는 삼십 되면 되는 거고 십이 나오는 거니까 이십사, 이거 삼의 배수 맞잖아. 맞죠? 십팔, 십팔 맞죠? 그 다음에 이십사일 때는 여기 또 십이 나오면 되는 거고 육, 육 나오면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얘가 누가 되는 거냐면 에이원이 되는 거지. 자, 문제가 뭐 물어봤냐면 에이원의 최대 최소를, 에이원의 최대값이 그럼 얼마냐면 삼십 되겠네요. 최소값은 얼마죠? 오가 되겠네요. 문제는 그거의 차가 얼마니? 이십오 답으로 나오겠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합니다.